안녕하세요. 오늘은 챗GPT로 점성학 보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 프로필 링크에 들어가셔서 이 링크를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. 이 화면에서 나의 생년월일 시분, 그리고 가장 중요한 태어난 위치를 입력하신 후에 차트 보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본인의 천궁도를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여러분들은 꼭 눌러서 사진 저장을 하셔야 되고요. 여기서 귀찮아서 그냥 캡처로 넘어가신다? 안 됩니다. 왜냐면 <laughs> 캡처로 넘어가면 이런 화면만 캡처가 되고 저희가 원하는 거는 밑에까지 나와 있는 이런 화면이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꼭 눌러서 저장하기로 넘어가셔서 이제 챗GPT에게 갑니다. 그리고 더보기란에 제가 적어놓은 이 멘트를 복사하셔서 붙여넣기 한 다음에 이제 사진을 첨부를 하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심층 리서치 기능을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. 심층 리서치 기능을 활용을 하시면 이렇게 엄청 길게 나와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심층 리서치 기능을 꼭 이용하셔서 자신의 천궁도를 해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보시고, 아, 나는 점성학에 대한 흥미가 생긴다 하시면 이제 저희 채널로 와주셔서 같이 점성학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안녕!